오늘 알디, 어, organic 몇 가지 새로 나온 제품이 있어서 소개도 시켜드리고, 그리고 또 제가 산 제품들 또 보여도 드리고 리, 리뷰도 남겨보도록 할게요. 한번 가볼까요? 어, 요번에 갔더니 콤부차, 어, 몇 가지가 또 있더라고요. 요건 저번 영상에 보여드렸던 거고, 요거는 새로 나왔네요. 올가닉으로 되어 있는 콤부차인데, 어, 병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작은 사이즈고 가격은 아까 얼마였죠? 이 불 사십구 전이었죠? 요거 한번 사가 볼게요. 이거는, 어, non-alcoholic이네요. 요것도 콤부차예요. 이거는 조금 사이즈가 더 크네요. 약간 좀 약병 같은 느낌? 이거는 이 불 구십오 전이네요. 요걸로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organic으로. 맛이 정말 궁금합니다. 그리고, 어, organic, 어, 샐러드 소스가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다 organic으로 만들어져 있는 거고, 어, 가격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요거 세 가지 한번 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apple cider 어, vinegar도 있더라고요. 이것도 사이즈도 꽤 크고 가격도 합리적인 것 같아요. 사 불 구십구 전이고 이태리 제품이네요. 그리고 다 organic apple cider vinegar로 만들어져 있고요. 백 퍼센트. 요것도 다음에 사가 보도록 하고요. 요거는 또, 어, 제가 커리하고 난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보고 있는데, 사실 이렇게 냉동, 아니 냉동이래요. 냉장칸에 들어있지 않는 이런 난 종류는 방부제가 너무 많이 들어있을 것 같아서 보기만 하고, 캐나다 제품인데 이것도 같은, 어, 제품인데 이거는 사이즈가 큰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캐나다 제품인데 아무래도 방부제가 너무 많이 들어있을 것 같아서 요거 말고 냉장칸에 있는 걸로 보도록 할게요. 얘는 그냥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신, 이거는 신제품인가 봐요. 어, 일구구의 organic 또티야 칩인데 yellow corn으로 되어 있네요. 요거는 gluten free에다가 organic yellow corn으로 만들어졌고요. 다 organic으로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sea salt로 되어 있고 짭짤하니 맛있겠어요. 요거는 일 불 구십구 전이고 gluten free에 non 지엠오. 아, 성분이 나 너무 좋네요. 우묵, 약간 좀 사이즈도 작고 우묵해서 먹기 좋을 것 같아요. 쌀쌀에다가. 요거는 multigrain. 이거는 일 불 칠십구 전에 요것도 다 organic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가격이 너무 좋네요. 알디는 진짜 organic 제품들이 너무 가격들이 훌륭해요. 요거는 blue corn 또티아 칩이고요. 이것도 일 불 칠십구 전이고요. Gluten free에 non 지엠오에 이것도 보니까 organic blue corn flour로 만들어져 있네요. 성분들이 다 organic이네요. 일 불 칠십구 전에 요것도 다음번에 사가 보도록 할게요. 요 제품은 black soybean 스파게티인데 어, 이거 꼭 모밀국수 같이 생겼어요. 이거 신기하다. Organic이고 이 불 사십구 전이고 어머나 차이 나네요. 알겠습니다. 이것도 skip하도록 할게요. 기대했었는데. 그리고 이거, 음, pork loin 이거, 어, 추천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 동네는 없었는데 여기 있네요. 요거 한번 사가서 저는, 어, 돈가스 한번 해 먹어보도록 할게요. 잡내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요것도, 어, 추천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요것도 다음번에 한번 사가 보도록 하고, 조바니 요구르트 나왔고요.
이거 맨날 코스코에서만 먹었는데 들어왔네요.
어머, 이거는 맨날 <laughs> 코스코에서 보던 건데 사가지고 갔는데. Organic green bean 있고요. 그리고 organic mix vegetable 있네요. 볶음밥 할 때 이거 많이 쓰는데. 야채들은 일 불 삼십오 전이네요. 어, 마카롱 있네요. 어, 얘기만 들었죠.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는데 이 지점에는 있네요. 두 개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불 팔십구 전이고요. 어, 궁금했어요. 벨기에 제품이고 트레이더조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맛도 어떤지 리뷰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팩 사갈게요. 어, 요 블루벨 아이스크림, 어, 텍사스에서 백 년 된 회사이고요. 요 소베트 너무 맛있어요. 요거 칼라별로, 아니 과일별로 사가서 드셔보세요. 시원하면서 달지 않고 맛있어요. 요것도 미시 쿠폰에서 추천하던 프레시베리, 우리나라 해태제과 그 맛이래요. 어, 독일 제품이고 가격은 일 불 구십구 전이에요. 살구맛, 체리맛, 어, 딸기맛이 있는데 저는 딸기맛으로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 방울토마토 칠십구 전 너무 좋으네요. 요것도 두 팩 가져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다 해서 거의 오십구 불 나왔거든요.
드디어 저도 한번 organic으로 요거 콤부차? 요거 새로 나왔더라고요. 이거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궁금해서 맛이 어떤가 싶어서 한번 사와봤어요. 잠시만요.
요거는 다 organic으로 콤부차고, organic ginger juice 뭐 전부 다 organic 레몬 뭐 다. 그리고 이거는, 어, 제가 보니까 sparkling이고, 그리고 저는 이거를, 어, non alcohol로 샀어요. 아래에 뭐가 이렇게, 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흔들어 마시라고, 여기 보이시죠? 흔들어 마시라고 하네요. 한번 흔들어서 마셔보도록 할게요. 어떤 맛인가? 아, 근데 이거 주의사항 있어요. 이거 sparkling이 돼 있어서 흔들어가지고 조금 있다가 여셔야지, 그냥 열었더니 막 넘쳐났어요. 조심하세요. 다음, 어, 요거는 마카롱. 얘기는 많이 들었어요. 벨기에 제품인데 사 불 팔십구 전이거든요. 맨날 트레이조에서만 사 먹다가 이건 어떤가 볼게요. 향은, 첫 번째 맡은 향은 약간 감식초 같은 느낌? 이에요. 아, 감식초 몸에 좋은데 조금만 따라야지. 이게 버블버블. 오, 소리는 좋은데요. 한번 마셔볼게요. 음, 뭐라 그래야 되지? 감식초 맛이 약간 나면서 생강 맛이 나면서, 근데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렇게 sparkling한 촥 사이다에다가, 아, 그러니까 사이다에다가 감식초와 진저 주스를 약간 탄 그런 맛? <laughs> 이해가 되세요? 음, 뭐 몸에 좋다고 하니까. 아, 역시 몸에 좋은 건 맛은 없어요. <laughs> 오픈했을 땐 요런 모양. 거의 비슷한데요? 이거는 사 불 팔십구 전인데 피스타치오 좋아해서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거는 트레이더 조랑 똑같네요. 음, 맛있어요. 추천! 아보카도, 미니 아보카도는 이 불 팔십구 전이었나요? 요거는 멕시코 제품이고요. 이거 독일 건데요. 이거 왜 한국에 과자 해태제과에서 나오는 그 프레시베리인가? 그 있잖아요. 왜 똑같다 그래서 가격은 일구구인데 한번 사와 봤어요. 요거 어떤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저는 strawberry로 갖고 왔는데 체리 맛 있었고 그 다음에 살구 맛 있었는데요. 저는 해태 제과에서 나온 게 더 맛있는데요. 그건 더 바삭바삭하고 얘는 잼이 거의 사탕 수준? 너무 딱딱해요. 근데 한 번은 먹었는데 재구입은 안 할 것 같아요. 이렇게 길다란 bell pepper라고 그래야 되나? 이거를 파프리카? 파프리카는 처음 사봤어요. 요거는 멕시코 제품이고요. 가격은 이 불 팔십구 전이었나? 삼 불 이십구 전이었나? 아무튼 요것도 한번 오늘 월남국수 해 먹으려고 샀어요. 그러니까 잡채나 월남국수 할 때는 이렇게 길쭉길쭉한 거 사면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반 나눠가지고 여기다가 그 그라운드 비프하고 두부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고추장 같은 거 할 때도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추천드릴게요. 얘는. 어, 고기도 처음 사봤어요. 요거는 오늘 그 월남국수 해 먹으려고 산 거거든요. 데쳐가지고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으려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라운드 스테이크인데 요거 요만큼의 마블링도 좋고 요거 사왔습니다. 요것도, 어, 처음 사봤는데 매번 커스코에서만 사다가 요것도 어떤가 싶어서 이것도 추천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잘라가지고 돈가스 같은 거 해도 될 것 같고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바로 돈가스를 만들었는데요. 요거 다음번에도 재구매 의사 있습니다. 어, 구 불 정도였는데 돈가스 이만큼 나왔어요. 고기도 잡내도 없고 맛있었어요.
새우도 처음 사봤어요. 매번 커스코에서만 사다가 오늘 급하게 월남쌈 해 먹어야 돼서 이것도 샀는데 이거는 인디아 제품이네요. 이거는 오 불 구십구였어요. 요거 한번 샀고요.
요 버팔로 윙, 요거는 어, 그때 한 오 불 사십구 전에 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에어프라이어에다가 넣어서 먹었는데 사실은 그냥 아주 맛있지는 않고 그냥 뭐 <laughs> 캐나다 제품이네요. 음, 뼈는 없어요. boneless고 아이들 간식용으로 좋을 것 같았어요. 그리고 요거는 항상 제가 사오는 organic sweet corn, 요것도 어, 치즈나 버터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맛있고요. organic 이 mussel은 제가 홍합은 진짜 추천드려요. 가격 대비 너무 좋아요. 이구구구.
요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요거 올가닉, 어, 페루산, 어, 커피는 제가 순하고 구수한 커피를 좋아해요. 그래서 추천들을 많이 해서 사봤는데 정말 순해요. <laughs> 순하기는. 어, 그래서 그냥 가끔 정말 아, 커피가 너무 강하게 마셨다, 좀 나의 위를 위해서 좀 순하게 마셔볼까 할 때는 추천드리고요. 근데 하나 아쉬운 점이 이렇게 내려서 마시는 커피는 너무 금방 식는다는 거? 그래서 그거 하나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아주 따뜻하게 먹지는, 마시지는 못해서 이것도 뭐 아주 막 강추드리지는 않아요. 오늘도 알디, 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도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